아, 이 여섯 개를 주면 얘는 스토리도 했기 때문에. 아, 조금만 더 있으면 이백오십 개다. 이건 십일 분밖에 안 남은 퀘스트. 게스트. 이건 오 일 남았네. 수요일에 푸른 폭포. 오늘의 수요일이네. 저는 이분을 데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레벨도 꽤 높고 스킬이 두 개여서 이걸 이분을 데리고 가겠습니다. 일성이 단점이지만 뭐 잘하겠죠. 릴레트님.
さて、稼ぐぜ。
아, 이쪽 아니구나. 이런 회전 회오리는 아주 꿀맛이라고. 제가 요즘 방송을 너무 많이 안 찍은 것 같아요. 제가 지금은 쉬엄쉬엄 하고 있지만 나중에는 정말 열혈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제가 신입 단계여서 잘 유튜브를 못 찍지만 잘 나중에 되면 좀 잘할 수 있, 잘, 잘. 이거 꼭 파인애플 그거 같아. 파인애플 뭐였지? 까먹었어. 그냥 까먹은 건 말 안 하도록. 수요일에 푸른 폭포여서 고양이들도 파란색이에요. 이렇게. 이거는 총 사 단계가 있죠. 일반 퀘스트랑 달리 혀 보인 거. 얘로 쓰면 되죠.
열심히 하겠습니다.
아, 진짜. 뒤치. 뒤통수. 광속 질주! 안 돼!
다시 하겠습니다. 오, 버스터 블레이드. 짱이지.
언제든지 불러주세요.
언제든지 부를까 말까. 이제 마지막이야. 저런 진흙들. 음, 물컹물컹들 저리 가라. 끝난 거야. 벌써? 땡땡땡 뚜루땡땡땡 뚜른뚜른 뚜른 뚜른. Rank up. 조금만 더 하다가 끝내야겠다. 지금 백육십구 개네요, 주얼이. 아, 칠십 개네? 하나는 언제 줬대? 음, 모르겠고, 그건. 신출내기 무언가 구급. 주는 건 주는 건데, 주얼 하나 안 주네. 그 대신 뭐 좋은 게 나왔긴 나왔지만. 나도 길드 오퍼는 안 하고 싶다. 길드 오퍼 너무 시간이. 그건 제가 어려워서 못하고요. 자, 내가 할 수 있는 게 바론도장. 내가 왜 기본편에 들어가지? 바론도장 한 판만 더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벌과 해골. 제가 제일 싫어하는 거 둘이네요. 음. 이 사람을 데리고 갈까? 이 사람을 데리고 갈까? 얘 레벨은 일 레벨 안 데리고 갈 거고, 어, 얘는 오 렙이니까 데리고 간다.
ここはどこだ？面白そうだぞ。こちらの現場 を担当することになり ました。
<laughs> 일 렙이면 절대 안 데리고 간 생각이었지만.
さて、稼ぐぜ。
이런 건 읽어볼 필요 없다. 난 한방이다. 헛! 헛개차! 헛개차! 헛! 회전 허리!
뱅글뱅글. 이런 건 읽어볼 필요 없는. 그냥 거짓말 안 해주구나. 이렇게 부셔주고 부시는 건가? 뼈다구를 부시는 거겠지. 어, 뼈다구 세 마리가 나왔네. 에, 세 마리 아니라 세 명인가? 아마도. 어디서 독화살들을 쏘고 있어? 으아! 으아! 내 폭풍 회오리 회전 회전 스페이더 에스페 스핀 토네이도. 자, 이렇게 끝나고 저 방송 이것 지금 방송도 마침. 와, 파피의 아침 밀도랑 아니 친밀도가 높아졌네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길 바랍니다. 그럼 빠이요.